안녕하세요, 슈팅프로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스튜디오를 드디어 오픈을 했는데 음, 마포구에서 최대 규모라는 타이틀을 걸고 오픈을 했죠. 여기가 지금 크로마 스튜디오 쪽이고, 지금 크로마 스튜디오를 향해서 조명을 이런 식으로 세팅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좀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릴 부분이 좀 꽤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 여러 대의 카메라가 지금 있고요. 비엠피씨씨의 삼공삼백 대형 모니터, 그리고 지미집에 달려있는 에프엑스 나인, 어, 그리고 슬라이더에 달려있는 에프엑스 나인, 그리고 중앙에 프롬프터, 어, 그리고 반대편에는 지금 화이트 호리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음, 위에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광량을 올려주는 음, 조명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는 크로마 가로 칠 미터, 깊이 육 미터, 어, 층고 사 점 삼 미터, 사 점 오 미터 가까이 돼요. 그리고 그리드 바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최대한의 음, 스탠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최대한의 어느 정도 촬영 공간이 나오는 그런 곳이고, 삼 면이에요. 양측 다 영상 전문 스튜디오로 삼 면 스튜디오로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위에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저 위에는 양쪽에 회의실이 있고요. 이제 그 위에서 조명도 치기도 하고, 어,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설치해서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일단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장비들이 음, 지미집을 제외하고는 다 이제 슈팅프로 장비라서 뭐, 뭐 저희 같은 경우에 이번 건 저희 촬영이어가지고 아침에 이제 세팅을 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 정리를 할 거예요. 정리를 해서 바로 그냥 위에다 올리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지하, 그리고 저희는 저기 지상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음, 그 부분이 제일 편하고, 음, 렌탈을 하시게 될 경우에도 미리 말씀 주셔가지고 이제 요청을 주시면은 저희가 미리 장비를 다 내려놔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기 하전 답사시에 보통 그런 협의들을 많이 하는데, 이제 저희랑 친한 업체들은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 오픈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꾸준히 홍보를 해서, 어, 미리 다 준비를 해놔요. 그래서 일단은 좀 그때 우려했던 부분 중에 지미집이 이제 풀 사이즈로 다 양쪽에 들어가기 복층 때문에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딱 여기 사이즈에 맞게 저희가 좀 이 잘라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라서 이제 지미집 운영도 가능하다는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이쪽은 이제 반대편이죠. 화이트 호리존인데 사실 화이트 호리존을 더 많이 쓰죠. 네, 화이트 호리존 쪽에서 이제 이걸 마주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린을 찍다가 화이트를 찍다 보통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좀 애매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대형 화이트를 빌렸다가 뭐 일부 부분에 그린을 칠하기도 하고, 어, 뭐 다른 스튜디오 가서 촬영하기도 하고 뭐 그런 좀 난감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양쪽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렌탈샵에서 운영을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가장 장점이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 어, 이것도 이제 저희가, 음, 애초에 계획을 한 거긴 하지만 조금 더 여유 있게 한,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뭐 어떤 부분이냐면, 물론 오늘 라이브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뭐 라이브든 촬영이든 일단 뭐 기본적으로 스위처에 뭐 최소적인 장비로 일단 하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어, 그 클라이언트를 위한 모니터링 장비를 무려 이제 세 개를 이렇게 보내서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뭐 인터넷 회선도 유선 뭐 십 기가짜리, 어, 기가짜리, 그리고, 어, 뭐 와이파이는 뭐 기본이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꾸준히 지금 라이브 같은 경우는 송출을 하고 있어요. 레귤러도 지금 있어서 한 달에 한 두어 번 정도는 계속 꾸준히 가상 스튜디오 송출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오늘 세팅 같은 경우가 딱 어떻게 보면은 제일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이제 가상 스튜디오로 그 라이브 송출을 할 때 딱 제일, 어, 어, 그냥 풀 세팅을 하, 하고 진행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은 뭐 아무래도 키가 잘 빠지는 저 로우 기종인 뭐 그 얼사 십이 케이부터 어, 얼사 그, 아, 블랙매직 식스 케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에프엑스 나인으로 가긴 했는데, 일단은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 정도 광량에 뭐 시네급 렌즈를 끼게 되면은 키는 상당히 잘 빠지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키를 여기 스위처에서 실시간으로 빼면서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이제 키를 실제로 빼면서 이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나중에라도 혹시 키가 안 빠지거나 뭐 후반에서 마스킹을 하거나 뭐 그런 난감한 상황을, 예, 그런 난감한 상황은 없다라는 거죠. 그거를 이제 사전에 좀 컨트롤하고, 뭐 기본적으로 여기서 맨날 찍으니까 뭐 적어도 keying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바로 이거를 여기저기서 볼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은 게 아무래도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지금 이게 그냥 일반 로그에다가 아, 그냥 엘칠지, 엘칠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 이게 뭐 예를 들어 디아이를 좀 거쳐서 정상적인 그 색공간으로 이제 확장이 됐을 땐 사실 뭐 완전 그 뭐 칼로 빠지는 거죠. 예. 일단 이렇게 해서 딱 이 느낌 오시겠지만 뭐 워킹, 그리고 뭐 저기 삼공삼백의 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미집의 워킹, 그리고 삼공삼백의 엄청난 줌, 그리고 심도, 그걸 또 멀티로, 어, 그리고 위에도 있죠, 슬라이더에. 뭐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얼사 십이 케이가 요즘 이제 고해상도 촬영할 때 되게 많이 소스 촬영을 하거든요. 뭐 사실 이제 레드보다 사실 어떻게 보면, 어, 해상도도 더 높고 이 저기 데이터 같은 경우도 많이 쓰는 편이라서 요즘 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키 빼는 데는 얼사 십이 케이가 굉장히 좀 유리한 면도 있고요. 뭐 일단 그렇게 해서 촬영에 있어서도 어, 굉장히 하이엔드로 뽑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뭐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기 화이트 쪽에서는 뒤쪽에 스카이 패널로 이제 컬러 색을 계속 바꾸고 이제 앞에서 그 인물만 라이트를 제대로 해가지고 그 뭐 킬링 볼스나 아, 킬링 보이스 같이 뭐 딩고 뮤직 같은 경우에 뭐 그런 거를 어, 연출해가지고 이제 촬영한 적도 되게 많이 있고요. 일단 그렇게 해서 뭐 송출도 송출이지만 무엇보다 이제 촬영의 그런 기본을 아주 디테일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사실 뭐 조명 같은 경우만 해도 저희도 뭐 저기 스카이 패널부터 저 어퓨처 피 삼백부터 아 삼백 저거부터 저기 육백 그리고 Nanlite 이런 거 합하면 한 삼십 개 될 거예요. 근데 그거 뭐 합하면 사실 여기 충분히 광량 커버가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조명도 뭐 잘 잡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일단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뭐 유에이치디든 요즘 뭐 팔 케이로 그냥 좀 약간 라인 문제가 있긴 한데 어 십이 지를 에스디아이를 뭐 여러 개를 꽂아야지 팔 케이가 송출이 되기 때문에 뭐 일단 유에이치디 송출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그냥 다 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송출부터 촬영까지는 아주 하이 퀄리티로 그냥 무난하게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랑, 그리고 재차 강조하는 부분이 뭐, 뭐 조명이 뭐 여러 개든 뭐 그 여러 상황이 됐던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대응이 되는데, 뭐 저런 라인들이라든지 뭐 매번 이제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주로 뭐가 없죠? 촬영하다 보면?
촬영하다 보면은 사실 부수 소품들이 많이 없죠.
네.
예를 들자면은 이제 에스디아이 to 에이치디엠아이 컨버터라든가, 예, 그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기라든가, 예, 그다음에 라인들, 숏라인, 롱라인들, 그쵸,
네. 네. 에스디아이 뭐, 뭐 컨버터, 예. 예, 본배기, 라인, 어, 라인들도 뭐 간당간당하는 라인들, 어, 뭐 V마운트 저기 뭐, 뭐 전원 단자, 뭐 이런 것들이 매번 없어요.
그쵸,
그리고 뭐 저기 쭉 찍다 보면은 또 갑자기 뭐 밀리잖아요, 트래픽이.
그쵸,
그건 뭐 데이터 백업하다가 촬영 대기 타고 그런 게 아예 없다는 거죠.
그렇죠,
바로 옆에서 그냥 꺼내오면 되거든요. 예.
그쵸.
음. 일단 그렇고, 지금은 지금 리프트를 못 쓰는데 여기 지금 지미집이 있어서 리프트를 이제 로우 내리면 돼요. 뭐 이 장비들은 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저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일단 여기는 원래 라이브 콘솔 여기다 하려고 했었어요. 서로 이제 맨날 인터컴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소리도 섞이고 그러니까 이 안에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브 콘솔이랑 녹음을 주로 여기서 하는 편인데 오늘은 좀 창고가 됐네요.
그리고 뭐 여기는 흔한 메이크업 룸, 그리고 저기 뒤에 탈의실, 여긴 창고고, 이 안에도 뭔가 많이 있어요. 소품이랑. 아, 그리고 우리가 이제 소품들이랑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테이블이랑 뭐 의자라든지 이런 소품들이 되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이런 부분도 사용할 수 있는 게 많고 되게 좋아하세요. 많이 사용하시고. 저희 이제 단골 업체들 같은 경우 여기에다가 이제 뭐 그 장비를 두고 뭐 필요한 개인 물품들을 두고 가신 경우에 여기에 저 사물함을 저희가 좀 제공해 드리고요. 이제 지하 일 층인데 여기 복층이에요. 아직 세팅 안 된 화장실이랑 이제 뭐 탕비실, 화장실, 아니 그 아무튼 그런 곳이고, 여기 이제 쉐어 사무실로 쓰면서 저희도 업무 공간으로 쓸 거고, 여기가 이제 좀 의외의 공간이긴 한데 주로 이제 클라이언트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쪽 회의실 공간, 이런 공간이 있고, 그리고 애초부터 촬영을 음, 지미집이나 뭐 이런 게 없을 경우에 이제 탑에서 좀 찍어야 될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여기에 지금 위층에서 촬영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주로 이제 여기에 이제 슈퍼 클램프로 이제 그 체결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캠코더를 놓고 다양한 각을 따가지고 여기에서 여덟 개 이상 카메라를 써서 라이브를 한 적도 있고요. 뭐 촬영도 마찬가지고 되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건 여기 자리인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뭐 회의를 할 때나 이 내부에 이제 좀 밖이 좀 안 보여야 되는 상황에선 저거를 이제 전원을 껐다 키면은 이게 투명 반투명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좀 보안이 필요한 경우에 이거를 사용해가지고 뭐 얼마 전엔 좀 노출이 필요한 장면이 있어서 이걸 아예 그냥 여기에 놓고서 테이프를 붙여버렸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이제 여기 앞에는 문을 지금 설치해야 됩니다. 어차피 이거를 그린이랑 화이트랑 구분을 해야 돼서 저희가 격벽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양쪽을 다 쪼개서 쓸 수도 있죠. 근데 지금은 넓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바텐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이제 화이트 쪽에는 아무래도 조명 설치가 좀 다양하게 하니까 저희가 바텐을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텐 보시면 뭐 일단은 두 줄을 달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 편합니다. 왜냐면 바텐이 있음으로써 저기 뒤에 이제 스탠드를 세우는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뭐 아이들이, 아이돌이 춤을 춘다든지 뭐 모델이 워킹을 한다든지 뭐 다양한 공간이 이제 좀 가능한 거죠. 뭐 이 정도 내려놓고 뭐 스팟을 때리기도 하고, 이러면은 이제 저기 아래에 있는 스탠드를 예, 안 써도 되니까 이제 바텐의 역할을 충실하게 하는 게 뭐 여기 있는 거고, 저희가 뭐 일단 예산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저기 뒤쪽 같은 경우는 그냥 고정 바텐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전체적인 세팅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그냥 단순히 이제 그린이랑 크로마 그 스튜디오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한 거고, 이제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이제 렌탈을 할 수 있는 거랑 사전에 이렇게 해놓고 그냥 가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나머지 정리하고 이제 장비 저-, 그 이대로 그냥 퇴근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납을 따로 안 하시고 렌탈샵 한 세 군데 안 들리셔도 되기 때문에 이게 무척 편한 부분이고요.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저희가 오픈한 지 한 달 됐고 가오픈 기간 동안에 테스트를 했을 때 일단 거의 대부분의 저희 친한 고객님들은 이제 저희한테 원하시는 것들을 미리 말씀 주세요. 뭐 프롬프터를 좀 준비해달라, 카메라는 있으니까 뭐 트라이나 뭐 mini jib, 뭐 sun jib 같은 거 준비해달라, 혹은 이제 저런 모니터, 저 육십오 인치 그 엘지 티비거든요. 뭐 이런 것들 준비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저희가 미리 좀 내려놓고요. 뭐 조명 같은 경우를 특히 많이 좀 내려놔요. 그렇게 일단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소품이 되게 많은데 지금 여-, 이 건물에 이제 위에도 이제 저희가 푸드 스타일링이나 뭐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오픈 스튜디오를 하나를 만들고 있고요. 저쪽에 슈팅프로 바로 옆에 어, 오 층짜리 지금 건물을 짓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는 이제 각 컨셉별로 각 층마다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걸 가볍게 찍을 수 있는 좀 좁은 이렇게 길다란 건물인데 뭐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소품들을 저희가 계속 많이 사놓고 있는데, 일단 또 저희 쪽에 아트 디렉터 그 프로덕션 디자이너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 그분이 계속 이제 이쁜 거를 계속 구매를 하고 계시고 있어서 충분히 이제 이런 소품들이 많이 있어서 언제든지 쓸 수 있다는 부분이 좀 되게 좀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크로마랑 화이트 호리존 스튜디오가 아니다 뭐라는 것 정도. 이게 지금 광고나 처음에 딱 사람들이 인식하기에 아, 마포구에서 제일 큰 뭐 스튜디오다 뭐 그냥 이 정도로 인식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장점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고, 오히려 그 부분이 좀 더 작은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저희가 최근에 오픈한 스튜디오에 대한 소개를 예, 마치겠습니다.